자기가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단원 내에서 충분히 이해되고 충분히 맞추고 있고, 충분히라고 하는 거는 90% 이상의 성취율을 얘기합니다. 90% 이상의 성취율을 충분히 보이고 있다면 그 아이의 관심도에 따라서 선행을 하는 게 나쁘다고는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거는 바람직할 수도 있는 교육입니다. 그런데 아이가 그 정도의 성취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다음 학년 거 또는 다음 학기 거 또는 다음 학교 거, 다음 진학 학교 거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냐? 저는 아니요, 전혀 아니요예요. 고등학교 선행뿐만이 아니라 초등학생이면 중학교 선행이라든지 또는 한 학년 위의 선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죠. 부모들 중에는 이제 우리 아이가 좀 더 빨리빨리 이렇게 이해했으면 좋겠으니까. 근데 선행이라고 하는 거를 주위 분위기 때문에 또는 부모에 의해서 선행이 되는 거는 저는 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 아이가 또는 내가 가르치는 아이가 충분히 자기 배우고 있는 그 단원 내에서, 자기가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단원 내에서 충분히 이해되고 충분히 맞추고 있고, 충분히라고 하는 거는 90% 이상의 성취율을 얘기합니다. 90% 이상의 성취율을 충분히 보이고 있다면 그 아이의 관심도에 따라서 선행을 하는 게 나쁘다고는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거는 바람직할 수도 있는 교육입니다. 그런데 아이가 그 정도의 성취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다음 학년 거 또는 다음 학기 거 또는 다음 학교 거, 다음 진학 학교 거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냐? 저는 아니요, 전혀 아니요예요. 제가 지금 이제 여기는 다대포인데 안락동에서 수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공부 되게 잘하는 아이들이었어요. 제일 약한 아이가 3등급 정도 나오고 1등급의 아이들이 이제 섞여 있는 7명 정도 되는 그룹에서 수업을 하는데, 한 아이가 그때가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정도였는데 한 아이가 우리는 2학년 거 수업 안 합니까? 라고 하길래 제가 왜? 하니까 옆에 학원에서는 2학년 거 수업을 하던데요. 왜 우리는 2학년 거 수업을 안 합니까? 1학년 거 수업을 하고 있습니까? 이라길래 제가 그랬어요. 안녕히 가세요. 학원으로 가시면 되겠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해당 학년에 있는 과목을 충분히 익히지 못한 상태에서 그 다음 학년들을 배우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된다. 특히 입시에서는. 입시는 결국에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최종적으로 치르는 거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은 수시 입학도 있고 뭐 그렇긴 하지만, 그러면 오히려 더 그럴수록 내신을 더 잘 봐야 되기 때문에 현재에 집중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 현재에 있는 것들을 정말로 완벽하게 다 해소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라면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 학년 것들을 하면 좋겠죠. 여기에서 잠깐만요. 아이들 발달과 이제 학년별, 그러니까 진학학교별에 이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들을 좀 살펴보자면, 우리가 만 3까지가 구체적인 뭔가를 하는 나이라고 그래요. 뇌과학 발달 과정에서 이게 교육학에도 나오고 심리학에서도 나오는 개념인데, 뇌의 발달 단계에서 좀 구체적인 조작, 그러니까 추상화되는 개념을 잘 못 받아들이는 거죠. 경험으로 많이 이렇게 받아들이는 나이가 만 12세까지의 나이라고 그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학문적으로 정의한 거기 때문에 개별적인 차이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여기까지에 해당되는 초등학교 수학은 주로 구체화되어 있는 것들을 다룹니다. 경험적으로 많이 다루죠. 계산도 경험적으로 많이 해볼 수 있게끔 하지, 이것에서 원리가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다루지는 잘 않아요. 근데 어쨌든 구체적인 연산, 구체적인 개념, 이런 구체적 부분은 사실은 수학이라기보다는 과학이에요. 그러다가 중등 수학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고등 수학으로 넘어가는데, 고등 수학은 추상적입니다. 영역적인 방법을 따르고요, 추상적인 방법을 따라갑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부분에서 추상적인 부분으로 전환하는 시점이 필요하죠. 그게 중학교예요. 전환기예요. 그래서 교육과정에서 중학교의 교육과정을 보면 처음에는 추상적인 부분들을 다루지 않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되어서 하면서 귀납적으로 이런 것들을 다 다루다가 어느 순간에 이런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된다, 이런 이런 법칙들이 존재한다, 뭐 이렇게 되어 가거든요. 그런데 이 구체에서 추상으로의 전환하는 이때에 그 전 단계의 학습이 충분하지 않으면 이게 잘 일어나기 힘들어요. 그래서 정말로 선행을 하고 싶다면 그 앞에 실패해야 될 부분들을 충분히 실패해봐라. 자전거도 타고 다니다 보면 많이 넘어져 보면 더 잘 타게 되죠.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많이 실패해보면 거기서부터 인간은 경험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경험들을 종합을 해서 이제 추상으로 나아가는 거죠. 예, 단지 교육 단계에서 다음 단계, 다음 단계들을 선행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의 단계에서 충분히 익혀야 되는 것들을 다 익혔냐. 그게 된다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학생들 중에서 초등학교 기초가 안 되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 이유가 무리하게 선행을 한 경우들도 있고, 또는 충분히 실패해야 되는데 실패의 경험이 안 쌓였던 아이들도 많습니다. 많이 틀려봐야죠. 잘못 풀어보고 그 틀린 부분에 대해서 경험을 해봐야죠. 이게 왜 틀렸는지, 이거는 왜 아닌지, 이런 것들을 여러 번 틀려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가지 말아야 될 길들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사례인데, 지금은 교육과정에서 확 벗어나서 대학교 교육과정으로 빠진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복소수를 평면에다가 이렇게 표시하는 복소평면 배웠었잖아요. 그거를 이제 평면에다가 표현하는 것들을 배웠을 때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러면은 공간에 1대1로 대응되는 수도 있지 않겠나, 충분히 인간의 상상에서 만들어낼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생각하고 되게 오랫동안 이 부분을 고민을 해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교육과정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부분이죠. 근데 막상 재료가 없다 보니까 뭐를 해야지 이게 공간에 1대1로 대응할 수 있는 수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벡터인가? 뭐 그런 생각도 해봤다가 그것들을 가지고 조작도 해봤다가 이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를 갖고 있어야지 이거를 일반화시키는데, 그러니까 더 확장시켜 나가는데 도움이 될까, 뭐 이런 것들을 해봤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한참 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 도중에 제가 컴퓨터에도 조금 관심이 있다 보니까 컴퓨터 그래픽 쪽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다가 그걸 발견을 했어요. 1800년대에 해밀턴이라고 하는 위대한 수학자가 이미 공간과 1대1 대응하는 수를 이렇게 개척을 해냅니다. 근데 거기에서 저하고 비슷한 경험, 고민을 처음에 시작을 했다가 이게 어떤 어떤 것 때문에 논리적 모순이 생겨서 그 길은 안 가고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그걸 완성을 해내요. 그걸 사원수라고 그러는데, 가지 말아야 될 거를 알아내는 거가, 그러니까 그러려면 경험이 충분해야 되는 거죠. 해밀턴은 귀족이었고요. 아마 시간이 충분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막 여러 가지 실패들을 많이 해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아하 이거구나 이랬을 것 같아요. 물론 천재라서 그 경험을 좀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되는, 가지 말아야 되는 길이 있어요. 수학에서. 그거는 우리가 이론적으로 앞이론하고 논리적으로 모순이 되는 것들은 가면 안 되는 길이거든요. 그러면 그러려면 역시 마찬가지죠. 많이 실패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